이 FC 구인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의 정확한 고민이 뭐냐면, 과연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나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. 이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매뉴얼이 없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 FC가 있는 센터와 없는 센터는 명확하게 차이가 나요. 회원 관리에서부터 차이가 나고요. 재등록률도 얼마든지 FC가 있으면은 많이 끌어올릴 수 있고요. 그런 업무에 녹여내야겠죠. 그걸 필요한 <clears throat> 업무 매뉴얼과 직무도 정의할 필요가 있고, 그리고 방문한 고객이나 뭐 문의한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고 어떻게 안내해서 우리가 결국에는 FC 매출로 연결시킬 거냐, 그리고 문의만 하고 등록 안 한 고객 또는 만료자들을 어떻게 다시 오게 할 것이냐에 대한 뭔가 매뉴얼이나 시퀀스가 없으면 차라리 구인 안 하는 게 낫고요. 아, 이게 이래서 확실히 필요하구나. 뭐 매니저라는 직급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것들이 없으면 FC가 와서 뭐하고요? 청소하고 뭐 불러보고 상담하고 그런 거 아니야? 라고 하면 교육을 시키는 게 훨씬 낫죠. 근데 뭘 교육을 시켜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떤 지표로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떤 수치로 이 FC의 역량을 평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라고 한다면 저를 한번 불러주십시오. 이 FC 구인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분들의 정확한 고민이 뭐냐면, 과연 인풋 대비 아웃풋이 얼마나 더 효율적으로 나올 것인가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. 이 고민을 한다는 것 자체가 매뉴얼이 없다는 겁니다. 예를 들면 FC가 있는 센터와 없는 센터는 명확하게 차이가 나요. 회원 관리에서부터 차이가 나고요. 재등록률도 얼마든지 FC가 있으면은 많이 끌어올릴 수 있고요. 그런 업무에 녹여내야겠죠. 그걸 필요한 <clears throat> 업무 매뉴얼과 직무도 정의할 필요가 있고, 그리고 방문한 고객이나 뭐 문의한 고객을 어떻게 응대하고 어떻게 안내해서 우리가 결국에는 FC 매출로 연결시킬 거냐, 그리고 문의만 하고 등록 안 한 고객 또는 만료자들을 어떻게 다시 오게 할 것이냐에 대한 뭔가 매뉴얼이나 시퀀스가 없으면 차라리 구인 안 하는 게 낫고요. 아, 이게 이래서 확실히 필요하구나. 뭐 매니저라는 직급도 마찬가지고요. 그런 것들이 없으면 FC가 와서 뭐하고요? 청소하고 뭐 불러보고 상담하고 그런 거 아니야? 라고 하면 교육을 시키는 게 훨씬 낫죠. 근데 뭘 교육을 시켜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떤 지표로 봐야 되는지도 모르고 어떤 수치로 이 FC의 역량을 평가해야 되는지도 모르고 라고 한다면 저를 한번 불러주십시오.